미생물 음식물 처리기의 일반적인 장점이다. 1. 환경 친화적. 음식물 쓰레기를 퇴비로 변환하여 재활용할 수 있다. 2. 편리하고 청결한 사용. 음식물 쓰레기 처리가 간단하고 편리하며 냄새와 해충 발생을 줄여 청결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다. 3. 쓰레기 처리 비용 절감. 퇴비로 만들기 때문에 쓰레기 처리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 4. 쓰레기 처리 방법. 일반적으로 4에서 6개월 정도 퇴비나 쓰레기 봉투에 담아서 버린다. 5. 처리 시간. 하루 정도의 시간이 소요된다. 건조식 음식물 처리기의 요약된 장점은 다음과 같다. 1. 편리한 사용. 음식물을 넣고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처리된다. 2. 빠른 처리 속도. 음식물을 3에서 5시간 빠르게 건조하여 처리 시간을 단축시킨다. 3. 냄새와 해충 방지. 완전히 건조되어 냄새와 해충 발생을 줄인다. 4. 쓰레기 처리 비용 절감. 음식물을 소량의 쓰레기로 처리하여 비용을 절감한다. 5. 공간 절약. 음식물을 건조하여 공간을 절약할 수 있다. 6. 자원 회수. 건조된 음식물을 퇴비로 활용하여 자원 회수가 가능하다.